여러분 안녕! 아르미 공작소의 아르미 박사입니다. 지난번에 만들었던 벨리곰 놀이공원 스퀴시북을 기억하시나요? 방금 미리 보기 클립에서도 확인하셨겠지만 여러분들이 벨리곰을 많이 귀여워해주셔서 한 번 더 벨리곰 만들기 영상을 준비했어요. 아참! 귀여운 벨리곰을 더 많이 볼 수 있는 벨리곰 매치랜드 게임도 꼭 해보세요. 며칠 전에 스테이지가 업데이트되어서 주말에 열심히 달릴 예정이랍니다. 길드는 아르미 공작소로 오세요. 아무튼 유튜브에서 벨리곰을 보신 분들이라면 다 아실 텐데요. 벨리곰이 깜짝 놀래키는 장난을 정말 좋아하는 친구잖아요. 이런 특징을 살려서 만들기를 하면 어떨까 싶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만들기는 벨리곰 서프라이즈 점프 박스입니다. 박스 뚜껑을 열면 이렇게 벨리곰이 팡 하고 튀어나와요. 벨리곰 매치랜드 게임 속에 나오는 유령의 집을 컨셉으로 박스를 만들어봤답니다. 벨리곰이 사실 유령의 집에서 태어났다는 거 여러분 알고 계셨나요?
벨리곰이 사실 유령의 집에서 태어났다는 거 여러분 알고 계셨나요?
박스 벽면에는 벨리곰의 친구들도 함께 있는데요. 꼬냥이, 달달구리, 마라마라, 자아도치. 저는 벨리곰 친구들 중에서는 자아도치가 제일 귀엽더라고요. 이렇게 또잉또잉 튀어오르는 박스가 너무 귀엽고 재밌지 않나요? 따로 confetti 조각들을 넣으면 더욱 화려하게 터지는 느낌을 낼 수 있답니다. 그리고 엄마한테 혼나기 전에 열심히 치워주세요.
그리고 엄마한테 혼나기 전에 열심히 치워주세요.
도안에 있는 말풍선 파츠를 사용해서 간단하게 편지를 적을 수도 있답니다. 작은 액세서리나 간식을 담아서 친구나 부모님께 선물하면 좋겠죠? 어머, 이건 나를 위한 선물? 너무 예쁘다. 정말 고마워. 이런 감동적인 상황을 <laughs> 만들 수 있겠죠? 자, 그럼 벨리곰 서프라이즈 점프 박스 같이 만들러 가볼까요? Go go! 오늘의 준비물, 도안, 두꺼운 종이, 가위, 칼, 테이프, 고무줄입니다. 도안 코팅은 원하는 친구들만 해주세요. 저는 반짝이는 느낌이 나면 좋을 것 같아서 코팅했어요. 박스 파츠들은 두꺼운 종이나 에이포 용지를 붙여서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도안에 따라 잘라줍니다. 박스 옆면 파츠들은 반으로 접어서 붙여주었어요. 박스 뚜껑부터 조립해줄게요. 로고가 그려진 뚜껑 파츠는 선을 따라 접어줍니다. 두꺼워서 잘 접히지 않을 때 뭉툭한 펜이나 집게로 선을 따라 흠집을 내주세요. 이렇게 한 번씩 긁어주면 쉽게 접을 수 있답니다. 아르미 공작소 로고가 그려진 파츠의 뒷면에 풀칠한 뒤 박스 뚜껑의 안쪽에 붙여줍니다. 그리고 뚜껑의 옆 날개들을 테이프로 붙여줍니다.
박스 옆면 파츠를 준비해주세요. 집게, 펜, 칼 등을 사용해서 가운데 부분에 구멍을 뚫어줄게요. 가운데 부분을 꾹 누르면서 파츠를 뱅글뱅글 돌리면 쉽게 뚫을 수 있답니다. 뱅글뱅글, 뱅글뱅글. 이제 박스 파츠들을 화면에 보이는 대로 배치해주세요. 옆면을 세웠을 때 화면처럼 문이 바닥에 붙어 있어야 해요. 표시된 부분에 테이프를 붙여서 파츠들을 연결해줍니다. 벨리곰과 촛불 파츠를 준비합니다. 벨리곰은 화면에 보이는 모양대로 접어주고 바닥에 그려진 마법진의 모양에 맞춰서 붙여줍니다. 촛불 파츠는 표시된 선을 따라서 접어줍니다. 마법진의 위치에 맞춰서 촛불 파츠들을 붙여주세요. 불꽃 끝부분에 풀칠한 뒤 입체적인 모양으로 만들어줍니다. 나머지 촛불들도 똑같은 방법으로 만들어주세요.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박스를 열었을 때 폴짝 뛰어오를 수 있게 고무줄을 연결해줄게요. 머리끈으로 구매한 예쁜 색상의 고무줄이 있어서 이걸로 사용했는데 일반적인 노란색 고무줄을 사용해도 괜찮아요. 짧은 고무줄은 세 개, 긴 고무줄은 두 개를 연결해서 묶어줍니다. 이제 상자에 십자 모양으로 고무줄을 끼워 넣어줄게요. 집게를 사용해서 고무줄을 끼워 넣어줍니다. 고무줄이 빠지지 않게 고정시켜 주어야겠죠? 종이를 작게 접어서 고리 형태로 고무줄 끝부분에 걸어줍니다. 고무줄 끝부분을 묶는 것보다 종이를 끼우는 게 더 안정적이더라고요. 나머지 라인도 똑같은 방법으로 만들어주세요. 벽면에 튀어나온 종이고리 부분에 벨리곰 친구들을 붙여서 가려줍니다. 화면처럼 고무줄 걸린 벽을 세웠다가 놓으면 늘어난 고무줄이 원래대로 줄어들면서 박스가 튀어오르게 된답니다. 서프라이즈 리본 파츠는 반으로 접어서 붙여줍니다. 말풍선 파츠에는 네임펜을 사용해 원하는 멘트를 적어보세요. 적당한 위치에 리본과 말풍선을 붙여주면 벨리곰 서프라이즈 점프박스 완성! 벨리곰을 컨셉으로 서프라이즈 박스, 스퀴시북 이렇게 두 가지의 만들기를 해봤는데요. 여러분 어떤 만들기가 더 재미있으셨나요? 둘 다 재미있으셨다면 아르미 공작소 좋아요, 구독, 댓글 잊지 마시고요. 우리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